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건이라는 것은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에 의하여 나타나는 결과를 사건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를테면 한 개의 동전을 던져보자. 자, 이 동전을 던지는 행위 자체는 실험이나 관찰이라고 얘기를 하고, 동전을 던지게 된다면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결과를 우리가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때에 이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지수를 경우의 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도록 합니다. 즉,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지수를 경우의 수다. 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예를 든다면 한 개의 동전을 던졌을 때, 자, 이런 행위, 이런 실험이나 관찰을 했을 경우에, 자, 이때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동전을 던지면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오거나 사건의 가지수가 두 가지가 될 테니까 이때는 앞면, 뒷면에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긴다라고 정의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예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원, 50원, 10원짜리 동전이 각각 6개씩 있는데 750원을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보자. 자, 만약에 100원짜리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50원짜리랑 10원짜리를 각각 6개씩 다 사용해봤자 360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적어도 100원짜리는 4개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100원짜리를 6개를 다 쓸 수도 있고, 그 다음 100원짜리를 5개만 쓸 수도 있고, 그 다음 100원짜리를 4개를 쓸 수도 있다. 자, 이 세 가지 각각에 대해서 나눠주시면 되는데 이제는 이제 50원짜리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600원을 사용했으니까 남은 것은 150원. 150원을 지불하는 것은 50원짜리 3개를 다 써도 되고 50원짜리 2개와 10원짜리 5개를 쓰면 됩니다. 자, 10원짜리가 가능한 게 50원까지밖에 지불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10원이 50원을 지불하는 순간 더 이상 계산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100원짜리 5개를 쓰게 된다면 총 500원을 썼기 때문에 250원을 50원짜리 5개로 250원, 50원짜리 4개로 200원과 10원짜리 5개로 250원을 지불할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자, 100원짜리 4개를 사용한다면 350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50원짜리 6개를 다 써서 300원을 만드시고 10원짜리 5개를 써서 50원, 즉 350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자, 결국은 경우의 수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의 경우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경우의 수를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